8과 본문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부터 살펴보면 Advances in Science and Technology, 과학과 기술의 발전, 진보는 have caused many changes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일단 주어까지 끊어보면 주어는 요 테크놀로지까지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핵심 주어는 advances이고 복수 형태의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도 마찬가지로 복수 형태인 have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technology라고 해서 단수로 착각하고 has를 쓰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제 부분을 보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된다는 의미로 현재 완료가 쓰였습니다. 현재 완료는 네 가지 용법이 있지만 이 문장에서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계속 되어 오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계속적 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으켰는데 많은 변화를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 미쳤습니다. So far은 숙어적인 의미로 지금까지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변화를 초래해 왔습니다. In the future, 미래에는 science and technology, 과학과 기술이 will make more changes, 더 많은 변화를 만들 것입니다. Let's see, 함께 봅시다. See라는 동사의 그 다음 목적어 자리에 what our lives may be like in the near future 이라고 what절이 왔습니다. 의문사로 시작하는 절이고 이렇게 문장의 일부로, 다시 말하면 간접 의문문의 형태로 의문사절이 쓰일 때에는 평서문의 순서대로 주어 그리고 동사 형태가 쓰이죠. 그래서 우리의 가까운 미래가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다음 글에서 우리의 가까운 미래가 어떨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일단 먼저 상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상호 in the shopping center, 쇼핑센터에 있는 상호의 이야기입니다. Shopping is much easier. 쇼핑은 훨씬 쉬워집니다. Easier, 비교급이 쓰였는데 요 비교급을 앞에서 much가 꾸며주고 있죠. 이렇게 비교급을 much가 꾸며주면 훨씬 이라는 의미가 되고, 그리고 이렇게 비교급을 꾸며줄 수 있는 다른 부사들도 있죠. Still, even, A lot, far 등이 있고 중요한 것, 항상 강조하는 부분은 very는 안 된다는 것. 아직도 여전히 헷갈린다면 무조건 비교급 앞에는 very는 올 수 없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고 가도 괜찮습니다. There are no lines and no counters. 줄도 없고 카운터도 없습니다. 우리 there 다음에는 is도 올 수 있고 are도 올 수 있는데 요 수일치는 뒤에가 핵심 주어이기 때문에 뒤에와 일치를 시켜주죠. 뒤에 no lines, no counters 복수형이기 때문에 동사도 is가 아니라 are이 왔습니다. 그리고 상호 enters a shop. 상호가 매장으로 들어갑니다. enter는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인데 이 자체가 어디 어디에 라는 의미까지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to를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그냥 enter 장소. 매장에 들어가는데 with his smartphone. 스마트폰과 함께 입장을 합니다. 어떠한 스마트폰이냐면 which has a special shopping app. 특별한 쇼핑 앱이 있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입장을 합니다. 여기에서 또 관계대명사절이 쓰였는데 앞에 7과에서는 쓰여진 문장이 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이었는데 이번에는 바로 다음 부분에 동사가 나오는 걸 봐서 요 which가 원래 주어였구나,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목적격과는 다르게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하려면 뒤에 비동사가 있어야 되고 비동사와 반드시 같이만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우에는 생략은 불가능하고 that으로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주격관계대명사에서 특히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원래 요 주어가 앞에 있는 요 명사와 같은 대상인데 which로 바뀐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일치를 요 앞에 있는 선행사와 그리고 관계대명사절 안에 있는 동사를 같이 일치시켜줘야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앞에 있는 선행사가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도 has 형태의 단수 동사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쇼핑 앱이 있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매장에 입장을 하는데 in the shop, 샵에서, 매장에서 he takes the item he wants. 그가 원하는 상품을 고릅니다. 여기에서 item하고 he wants가 나오는데 요번에도 관계대명사절인데 관계대명사가 없죠. 생략이 되었습니다. which나 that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고 이번에는 he 주어 있고 동사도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쓰였다고 볼 수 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원하는 상품을 고릅니다.
The items are automatically added. 더하다, 추가하다라는 동사 add가 쓰였는데 더해지다라는 의미로 수동태로 바뀌어서 be added, 그리고 어디 어디에 더해지다라고 할 때에는 to까지 씁니다. 그래서 be added to, 더해집니다. Virtual card, 가상의 카드에 on his smartphone, 그의 스마트폰에 있는 가상의 카드에 자동으로 더해집니다. If 상호 puts an item back, 만약에 상호가 아이템을 다시 돌려놓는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돌려놓는다면 그것은 is automatically removed from his list of purchases. 그것은 자동으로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 쓰여진 대명사 it은 앞에서 돌려놓았던 그 상품을 가리키는 것이겠죠. 그 아이템은 자동으로 remove 하면 제거하다이기 때문에 be removed from 이라고 하면 제거가 되다 라는 수동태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의 구매 목록에서 제거가 됩니다. When he finishes shopping, 그가 쇼핑을 끝냈을 때 상호 does not need to wait in line. 상호는 줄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To pay, 지불을 하기 위해. 뒤에 쓰인 to pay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지불을 하기 위해이고 앞에 쓰인 to wait은 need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쓰인 to 부정사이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입니다. 줄을 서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His virtual card, 그의 가상카드가 adds up, 더합니다. All the prices, 모든 가격을. 그리고 will charge, 청구를 합니다. 그에게 나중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adds up 동사 그리고 will charge 동사 이렇게 병렬 구조로 연결이 된 것이죠. Isn't that fancy? 멋지지 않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 상호 쇼핑센터 이야기는 일단 관계대명사절이 두 개 나왔고 주격이랑 목적격이랑 그리고 수동태 be added to 그리고 be removed from 이 두 가지 포인트를 특히 잘 체크하면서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수민이의 이야기인데 수민's 3D printed house and clothes. 수민이의 3D로 프린트된 집과 옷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민 lives in a 3D printed house. 3D로 프린트가 되어진 집에 삽니다. 일단 과거분사 printed가 쓰였죠. 프린트하다에서 프린트가 되어진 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로 printed가 되어서 house를 꾸며줍니다.
Building a 3D printed house is faster and cheaper than building a house with traditional methods. 비교급 구문이 쓰였는데 일단 주어 자리에 동명사 ing가 쓰였습니다. 주어 자리에 동명사구가 있고 building ing 3D로 프린트된 집을 짓는 것은 이거 동명사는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 자리에 is 쓰였고 그리고 비교급 faster and cheaper, 더 빠르고 저렴합니다. 무엇보다냐면 이제 비교하는 대상이 요 building a 3D printed house이기 때문에 뒤에 than 다음에도 building이라는 동명사 구가 왔는데 building a house with traditional method. traditional 하면 전통적인, method 하면 방법. 그래서 전통적인 방법으로 집을 짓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합니다. 수민's house look fantastic. 수민의 집은 아주 멋집니다. Look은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 보어가 오고 형용사 보어가 오면 like 쓰지 않습니다. Look은 뒤에 바로 형용사 혹은 look like 다음에 명사죠. 부사는 어떠한 경우에도 쓰지 않습니다. Fantastically 랑 둘 중에 골라야 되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절대로 쓰지 않는다는 것도 체크를 해두고 그 다음에 because of가 나오는데 because of는 품사적으로 전치사이죠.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옵니다. Because는 의미는 같지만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옵니다. Because와 because of 중에 구분을 해야 된다면 요 뒤에 형태를 잘 봐야겠죠. 주어 동사가 오는지 오지 않는지. 그래서 그것의 독특한 디자인 때문에 매우 멋져 보입니다. A 3D printer can produce house shapes. 3D 프린터는 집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어떤 집 모양이냐면 하고 뒤에 관계대명사절이 꾸며주고 있습니다. That people cannot make. 사람들이 만들 수 없는 with traditional building methods and materials. 전통적인 건축 방식과 그리고 건축 재료로는 만들 수 없는 집 모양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격구분을 해보자면 뒤에 주어도 있고 make 동사도 있는데 집 모양을 만들다에서 목적어가 빠져서 그래서 that으로 나갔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볼 수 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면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고 생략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수민 also likes to make her clothes. 또한 수민은 옷을 만드는 것도 좋아한대요. At home, 집에서. By using a 3D printer, 3D 프린터를 가지고. She can choose colors. 그녀는 색상을 선택하고 and materials, 재료도 선택을 하고 and can design clothes. 옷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and가 두 개 쓰였기 때문에 병렬 구조를 잘 살펴보면 이 첫 번째 and는 작은 and라서 colors and materials 이렇게 작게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목적어를 연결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and는 조금 큰 and라서 can choose 동사 and can design 동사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othes를 관계대명사절이 또 와서 꾸며주고 있는데 clothes that can fit her body, 그녀의 몸에 잘 맞는, 그리고 그녀의 her taste, 맛이라는 뜻도 있지만 취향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취향에도 딱 맞는 그런 옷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병렬 구조가 fit her body and suit her taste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관계대명사 격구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면 이번에는 that 다음에 바로 동사가 옵니다. 동사가 온다는 것은 원래 주어였던 대상이 that으로 바뀌었다는 것이기 때문에 주격관계대명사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고 사람 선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주격관계대명사는 목적격관계대명사랑은 다르게 혼자 생략이 안 되죠. 그래서 생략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서서도 얘기했듯이 주격관계대명사는 하나 더 수일치도 잘 확인해야 된다고 했죠. clothes라는 복수 형태의 선행사이기 때문에 주격관계대명사절 안에 있는 동사도 s를 붙이지 않고 복수형으로 이렇게 fit and suit가 쓰였습니다. 수민 is now a fashion designer. 수민은 이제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8과는 전반적으로 그렇지만 문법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잘 정리를 해둬야 되는데 일단 처음에는 동명사구가 왔고 그리고 관계대명사절, 이번에도 두 개가 왔는데 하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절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도 주격 관계대명사절.
이렇게 왔기 때문에 정리를 잘 해둬야 됩니다. 격구분을 하는 연습을 계속하는 게 필요한 것이 생략이 가능한지 하지 않은지도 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격구분을 잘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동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동민은 병원에 있대요. 동민 in the hospital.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살펴보면 동민 is visiting his grandfather in the hospital. 동민은 할아버지를 방문합니다. 병원에 계신. Visit도 앞서서 나온 enter과 마찬가지로 어디 어디에 방문하다, 어디 어디에까지 내장을 하고 있는 동사기 때문에 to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 Visit 장소, visit 방문 대상이 바로 옵니다. An AI nurse, AI nurse가 인공지능 간호사가 enters the room, 방에 입장을 합니다. 이번에 enter 나왔죠? enter 마찬가지로 to 절대 쓰지 않는다. It moves around the room. 그것은 방을 돌아다니면서 checks the patient conditions. 환자의 상태를 체크를 합니다. 주어 자리에 쓰인 대명사 it은 AI nurse겠죠? 인공지능 간호사가. 그리고 병렬 구조로 moves and checks. 돌아다니면서 확인을 합니다. When the AI nurse finds that, 인공지능 간호사가 발견을 할 때 무엇을 발견하냐면 that Dongmin's grandfather has a high temperature. 온도가 높은, 체온이 높다는 것을 발견하면 it gives him some medicine. 그것은 할아버지에게 약을 줍니다. To lower his temperature. 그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제 대명사 him이 쓰였는데 요 him은 grandfather죠. 동민이의 grandfather. 대명사를 정리를 잘 해둬야 되는 게 이번 단락에서는 동민이도 남자이고 grandfather도 남자이기 때문에 동민이를 언급하는 것인지 동민이의 할아버지를 언급하는 것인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이 문단의 맨 앞에 나왔었던 his grandfather, 요 his는 동민이죠. 그런데 만약에 요렇게 his grandfather라고 요렇게 전체를 언급한다면 요것은 할아버지죠. 요것도 잘 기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어 자리에 있는 it은 앞서서도 나왔었던 AI nurse이고, 그래서 AI nurse가 할아버지에게 약을 줍니다. 여기에서 give는 4형식 동사, 그래서 사람 목적어 할아버지, 그리고 사물 목적어 약 요렇게 왔습니다. 만약에 순서를 바꾼다면 it gives 하고 Some medicine이 먼저 온다면 우리 요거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꾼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치사 to를 쓰고 him 이렇게 썼었죠. 그에게 약을 줍니다. 하고 뒤에 to부정사가 오는데 무엇 무엇 하기 위해 이기 때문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리고 lower는 여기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low라는 원급에 er를 붙인 비교급이 아니라 똑같이 생겼지만 lower는 동사로 낮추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동사로도 쓰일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의 온도를, 체온을 낮추기 위해서 약을 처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는 부분인데 Have you ever thought about these changes? 이 변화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죠. Have you ever thought? Have you ever pp 하면 뭐뭐 해본 적이 있나요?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 중에서도 경험적인 용법으로 쓰인 표현입니다. Some changes have already started to take place. 몇몇의 변화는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Have started. 또 현재 완료가 쓰였는데 이런 already라는 부사랑 같이 쓰이면 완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시작이 됐냐면 take place 하면 일어나다 라는 의미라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While others may start in the near future. 여기에서 접속사 while은 뭐뭐인 반면에, 동안에 아니고 반면에 라는 의미라서 다른 것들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형태 와야 되고 다른 것들은 가까운 미래에 시작될 예정인 반면에 몇몇의 변화는 이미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Can you imagine other changes? 다른 변화를 상상해 볼 수 있나요? Take some time. 시간을 좀 가져봅시다. To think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마지막 대명사 them은 변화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이 변화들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봅시다. 라고 이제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번 8과에서는 문법적인 요소가 비교적 많은 반면 이야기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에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7과처럼 본문 처음부터 끝까지가 쭉 하나의 이야기라면 이제 어디에서 만약에 잘려서 문제가 나온다면 그 부분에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흐름을 파악하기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이번 8과 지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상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딱 그 부분만 잘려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문을 네 부분 혹은 세 부분으로 나눠서 따로따로 공부를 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